저는 하고 싶은 직업이요.
하고 싶은 직업이죠.
원래 옛날에는 하고 싶은 직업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안정적인 직업.
안정적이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을 해도 과연 백 퍼센트 행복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긴 하거든요.
안정적인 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안정적인 걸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커리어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고 싶은 걸 한다면은 몰라도 그게 아니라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힘들지 않을까.
너무 어렵다. 저는 하고 싶은 직업이요. 사람이 마음의 안정을 어디서 찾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게 수입인 사람이 있고 뭐 아니면 가족, 회사에서 나의 위치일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그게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.
원래 옛날에는 하고 싶은 직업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안정적인 직업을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릴수록 뭔가 도전하고 이런 게 용기가 <laughs> 더 뿜뿜인데 지금 이제 취준 생활도 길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만 생각하기보다는 가족들 생각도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안정적인 거를 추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하고 싶은 직업이요. <laughs> 왜냐면은 결혼이라는 생각이 크게 작용을 하지 않았고 부양해야 될 뭐 그런 가족들이나 그게 크게 없다 보니까
하고 싶은 일 그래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진짜 자기가 뭐 하고 싶은 걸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계속 하고 있다 이러면 언젠가 그게 빛을 볼 거기 때문에.
안정적인 직업을 택할 것 같습니다. 하고 싶은 거는 나중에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안정적인 걸로 일단은 최대한 현재를 준비를 하고 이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이제 그 안정적인 곳으로 나오고서도 할 수 있다 그러면 안정적인 곳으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
안정적인 직업을 해서 좀 많은 안정을 꾸려나간 다음에 나중에는 하고 싶은 거를 해볼 것 같아요.
하고 싶은 직업을 택할 것 같아요. 일이 저를 나타내는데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업무하면서 적성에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거는 약간 진짜 반반이긴 한데 안정적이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을 해도 과연 백 퍼센트 행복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긴 하거든요. 제가 직무를 바꿔서 이직 방향을 결정했다 한들 미래에 들어갈 회사가 안정적이지 않고 뭔가 자꾸 변화가 있고 이렇다고 하면 심리적으로 좀 불안정한 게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젊으니까 <laughs> 하고 싶은 일을 한번 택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부딪혀봐야죠.
처음에 공기업 준비했던 것도 안정성, 안정성, 막 안정적인 거 이렇게 얘기하니까 했는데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회의감이 심해져서 방향을 아예 사기업으로 튼 케이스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아요. 안정성 때문에 그 길을 택하기에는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 느낌. 평생 직장이나 평생 직업도 없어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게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저는 그럼 이왕이면 안정적인 것보단 하고 싶은 일을 하자.